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일 많은 유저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아키에이지의 아이피로 돌아온 아키에이지워가 모바일로 출시를 했습니다. 피씨판 아키에이지의 추억을 가지고 많은 유저들이 이 게임에 주목을 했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여러 게임 유튜버들을 포함한 유저들이 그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피씨판에서 자유분방함을 표방하고 많은 콘텐츠를 이끌었던 만큼 자유분방함을 그대로 모바일에 심어주리라 생각했던 그 당시 유저들의 기대감이었는데 막상 오픈을 하니 그렇지가 않은 모습을 보였던 거죠. 사실 전 대한민국 모바일 게임의 특성상 자유분방함을 넣기에는 많은 무리가 있다고 봅니다. 세계 어느 국가보다 바쁘게 살고 있는 대한민국 사람들은 게임을 할 시간조차 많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게임 시장의 트렌드를 보더라도 오토게임, 방치형 게임이 더 주를 이뤄가고 있는 추세죠. 하루의 숙제라고 할 수 있는 미션들을 클리어해놓고 이후에는 렙업과 캐릭터 스펙업에 치중을 하는 그런 행위들이 이미 국내 게임 산업계에서는 크게 자리를 잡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 게임들을 저희는 흔히 중국산 양산형 게임 혹은 매크로 게임, 원터치 게임 등으로 부르기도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퀄 낮은 오토 게임을 중국산 양산형 게임이라고 통칭하듯이 한국에서는 리니지 게임이라는 명칭으로 통칭할 수 있는 새로운 장르를 이야기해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출시한 아키에이지워는 업그레이드된 리니지 게임이라는 장르로 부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키에이지워는 변신 시스템 및 탈것, 전투를 보조하는 펫, 무기 강화, 방어구 강화, 장신구 강화 등 리니지 모바일에서 강력하게 선보였었던 캐릭터 스펙업 시스템을 삽입하였고, 나아가 기존 아키에이지에 있었던 해상전까지도 고려하여 함선에 장착할 수 있는 장비까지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강화 시스템까지 넣었어요. 물론 이 모든 시스템들은 돈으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근데 모바일 게임에는 딱히 투자를 하지 않는 제가 굳이 아키에이지워를 오 일이나 즐기게 된 이유, 무과금도 충분히 즐길 수 있다는 판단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먼저 이 게임은 금화가 상당히 많이 필요한데 이 금화를 일일 출석으로 어느 정도 수급을 도와줍니다. 매일매일 십 회에 한하여 받을 수 있는 미션이 있고 이외에 몹들이 드랍하는 미션 아이템도 있어요. 이런 것들을 꾸준히 활용하면 강해질 수 있는 발판이 충분히 될 수 있고, 무엇보다 사십 레벨에 입장할 수 있는 던전에서 고급 아이템을 먹게 된다면 거래소에 이것을 팔아서 캐시로 전환할 수가 있어요. 제 경우에도 운 좋게 좋은 아이템들을 먹어서 빠르게 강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요. 무과금은 솔직히 운에 의존할 수밖에 없죠. 노력도 노력이지만 운이 아주 큰 영향을 미친다고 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게임에서는 드랍하는 템과 뽑기를 얻을 수 있는 각종 콘텐츠를 바라볼 수가 있는데, 운이 안 좋다고 해서 게임을 못할 거라면 제가 이렇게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도 않았겠죠. 여러 아이템을 수집해서 얻을 수 있는 콜렉션, 별자리 연구 등을 통해서 자신의 기본 스펙 또한 꾸준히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어요. 때문에 당장 삼에서 오 일 만에 강해지는 것을 목표로 하지 말고 십에서 이십 일, 한 달 정도 목표를 잡고 게임을 한다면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더라고요. 무엇보다도 일 일 출석 삼십 일 차에 주는 주요템 십일의 소환권은 꼭 받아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장점을 위주로 말씀을 드렸지만 분명하게 단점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핵심이 될 수 있는 단점과 그에 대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리니지 게임이라고 이야기했듯이 비엠이 엄청나게 빡셉니다. 돈을 엄청나게 요구를 해요. 하지만 뭐 무과금에게 과연 이게 의미가 있을까요?
무과금은 이걸 잘 이용해야 해요. 비엠이 빡세다는 말은 그만큼 헤비 과금 유저도 많다는 뜻이에요. 이 유저들이 몰려다니면서 퀘스트를 깨는 것에 업히세요. 보통 파도를 탄다고도 얘기할 수가 있는데 퀘스트를 깨는 것은 대부분 몹을 잡는 형태로 이루어지는데요. 이 몹을 잡는 행위가 꼭 몹을 잡지 않아도 돼요. 해당 몹과 전투 모드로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다른 사람이 그 몹을 잡는다면 퀘스트의 카운트는 올라가거든요. 두 번째, 명중률이 다른 게임에 비해 심각하게 낮아요. 다르게 이야기하자면 몹의 회피가 정말 많이 떠요. 이 부분은 미리 숙지하셔가지고 꼭 명중률을 일 순위로 올릴 수 있도록 키우세요. 세 번째, 이 게임에서 순간이동 비용은 말도 못하게 비쌉니다. 특히 필드는 너무 심각해요. 마을하고 거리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필드라서 비싼 거예요. 그에 비해 마을은 상대적으로 싼 편이에요. 그래서 되도록 텔레포트를 이용을 하실 때에는 마을로 텔레포트를 하시고 걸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네 번째, 던전도 텔비가 나가요. 하지만 이 던전 매일매일 꼭 시간 소모를 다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던전에서는 피브이피도 불가능하기 때문에 안전할 뿐더러 비싼 아이템을 그나마 잘 얻을 수 있는 곳이기 때문이에요. 그 중에서도 바다에 나가는 해상전은 꼭 모든 시간을 소모하세요. 이 해상전이 아주 노다지예요. 제가 돈을 벌었던 주요 아이템도 여기서 다 얻었어요. 던전 텔레포트 팁을 알려드리자면 던전에서 사냥하다가 재정비를 해야 할 땐 우윳빛 마을로 나오세요. 오백 골드밖에 안 하거든요. 던전 텔레포트는 어느 마을에서 진입을 하든 고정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재충전하고 다시 들어가시면은 텔비를 훨씬 아낄 수가 있어요. 다섯 번째, 맵에서 자동으로 이동하는 기능이 없어요. 확실히 이건 맵이 이동할 때마다 적응이 안 되고 좀 불편한 부분인데요. 한편으로는 그나마 오토 작업장 방지를 위해 일부러 뺐다는 썰이 있더라고요. 사실 게임을 하다 보면 이것저것 장점이라던가 단점 등이 더 보였는데 일단 핵심적인 부분만 알려드렸어요. 제 주관적인 혹은 객관적인 의미로도 볼 수가 있을 텐데 많은 유저들이 아키에이지 워에 대해 리니지 복붙이다, 그래서 쓰레기다라는 평을 내고 있는데 중국산 양산형 게임이라는 장르는 인정을 하면서 이미 리니지 모바일 출시가 벌써 오 년이 되었고 그 이후로 그 게임의 비엠을 따라한 국산 게임들도 많이 등장을 했는데 왜 아직까지도 엄격하게 대하는지는 이해가 살짝 안 되기는 하네요. 그래서 이 게임의 한 줄 요약.
왜 나에 대한 기준만 엄격한건데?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